19번 백조희.
짜잔! 저 콩쿨 끝나고 왔어요. 왔는데 지금 화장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다 못 지웠어요. 그냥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바로 한우 먹으러 갔다가 이제 집에 도착했거든요. 근데 이게 몸분도 막 바르고 이래가지고 옷이 이거 거의 엄청 더러워졌네요. <laughs> 콩쿨 소감이라고 하면 진짜 엄청 떨렸어요. 잘하시는 분들도 많았고, 그리고 제가 나간 무용과 오페라 콩쿨은 한 20명 정도 나갔는데 토슈즈를 한 17명? 그리고 저는 그냥 천슈즈로 일단 처음 콩쿨이니까 천슈즈로 나갔고요. 작품은 지젤로 했고, 진짜 좀 많이 떨렸어요. 무대가 생각보다 컸어요. 상명 아트센터 계단홀에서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크더라고요. 그래서 무대 활용하는 거 그거 계산하고 하느라 조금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콩쿨이 끝났는지도 <laughs> 모르겠어요, 사실. 그래서 지금 일단 화장을 못 지우고 다급하게 왔어요. 근데 집에 오니까 확실히 너무 졸리고 긴장이 다 풀리니까 진짜 너무 너무 피곤해요. 이번에 선생님도 이렇게 꽃을 사주셨어요. 너무 이쁘죠? 진짜 첫 콩쿨이었어가지고 되게 긴장도 많이 되고 너무 너무 떨렸어요, 진짜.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받았는데, 와! 짜잔! 이거는 남자친구가 사줬어요. <laughs> 여자친구 처음 콩쿨이라 해가지고 사줬어요. 그래서 너무 너무 고마우신 분들도 많죠. 그래서 아무튼 콩쿨은 성황리에 잘 마무리했고, 결과는 아직 안 나왔어요. 한 10일 뒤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, 그리고 영상을 제가 신청을 했는데 원래 비대면 콩쿨이어가지고 안 그러면 선생님이 촬영을 해주셨을 텐데 비대면 무관중 콩쿨이어가지고 업체 측에 맡겨가지고 영상을 하나 좀 촬영 부탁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, 메일로. 그래서 그 영상이랑 같이 해서 합쳐서 유튜브 올릴 예정입니다.
사실 첫 콩쿨이니까 여러 가지 긴장도 되고 변수도 많고 생각할 것도 많고 의상 대여 그리고 분장부터 해가지고 되게 좀 신경 쓸 게 많았거든요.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좀 아쉬운 점도 좀 있지만 그래도 첫 콩쿨이니까 좀 경험이었다 생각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렇다는 거. 그래서 다음 콩쿨을 사실 지금 준비를 할까 하는데 선생님이랑 얘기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영상을 보면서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그리고 어떤 걸 더 보완해야 되는지 그걸 얘기해보면서 아마 결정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전 최선을 다했답니다.